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리체리 벨 TV에 나오는 다운이에요. 오늘은 다운이가 한번 용암이 차오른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시영이 어딨어? 시영아, 일로와. 으흐 그
다운아, 나 여기 있어. 나 네 아래에 있어. 나 얘야, 얘. 청자켓 입은 애.
시영아, 가만히 있어 그냥 거기에.
친구들 자꾸 내 머리 밟고 올라가.
말은 된 대로.
아, 베이컨 진짜 뭐해.
아! 여러분 한번 승리했어요. 아, 너무 기뻐요. 여러분 그리고 제 친구 시영이가 감기가 걸려서 배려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유튜브 찍기 전에 제가 좀 말 조그만
다운아, 지방산, 지방산.
그래. 가래도 끼고 그리고 기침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제 말을 조금만 하라고 해서 말 조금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 몇 번 못, 몇 번 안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올라가 보겠어. 벌써 용암이 차오른다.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짜증나게. 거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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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다. 애들 쏴야지. 뭐야, 이건. 껌 먹어야지, 껌. 야, 고양이들 그만하자. 못하나. 껌. 껌, 껌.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말한 대로. 어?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아까 싼 거 아니야. 말한 대로, 말한 대로, 말한 대로, 말한 대로, 말한 대로, 말하는 대로 발라질 거야. 말하는 대로.
카트 타기.
카트 타기 아니야, 이거. 우리 걸어가야 돼. 아이, 이거 어려운 건데, 진짜. 에. 야, 지금 용암 차오른다. 우리 죽겠다. 아, 나 죽음, 나 죽음, 죽음, 죽음. 아, 나 죽었음. Oh my god.
아, 나도 죽었어.
Oh my god, 레인즈. 저 불러셨나요? Oh my god, oh my god. 시영이 어디 있나요? <gasps> 뽀뽀로뽀뽀 뽀뽀. 네가 참 좋아. 여러분, 제가 구구단 해볼게요. 2는 2, 2, 2, 4, 2, 3, 6, 2, 4, 8, 2, 5, 10, 2, 6, 12, 2, 7, 2, 7, 14, 2, 8, 16, 2, 9, 18. 3단 해볼게요. 3, 1은 3, 3. 이거 진짜 쉬워요. 3. 전 5단이랑 그리고 3단이 쉬워요. 5, 1은 5, 아니, 3, 1 해볼게요. 5, 3, 1은 3, 3, 2, 6, 3, 3, 9, 3, 4, 12, 3, 5, 15, 3,
난 투원 파크.
3, 6에 18, 3, 6에 18,
아, 좀비. 아, 나 시작했어.
3, 7에, 아, 지금 시작해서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좀 이따가 말할게요. 뭐야, 좀비잖아! 좀비가 따라와요, 여러분. 왜? 이거 뭐요? 스타라파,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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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른 대로 달라질 거야. 우리들의 이거 마시멜로 아닌가요? 좀비 왜 이러신가요? 좀비 빠질 것 같은데. 좀비 뭐 하시는 건가요? 저 뭐 하시는 건가요? 저 뭐 하시는 건가요? 뭐 하시는 건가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안 돼요.
안 된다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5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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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만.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밟자, 이거 밟자.
음.
오!
예!
오! 살았다, 살았다. Nice, nice, nice. 여러분 살았어요. 저희 사는 거 봤죠? 아까 전에 체력 조금밖에 안 까, 좀.
좀비가 저희 따라오거든요. 어머, 너무 기뻐요. 아. 저기에, 저 베이컨 친구 한 번 죽었군요. 저 살려주라는 help me. Help me!
거대한 집 할까?
거대한 집. 거대한 집이 높아요. 무슨 키즈 카페를 좋아하네. 애기들 유치한 거를 좋아하네.
어, 전봇대다.
전봇대 나이스. 전봇대가 더 <gasps> 전봇대 너무 높은데? 아씨, 저 친구도.
아, 애들이 다 밀었어.
아, 진짜.
아!
아니, 지금, 아, 뭐 하시는 건데?
야, 뭐 하자는 거야?
아, 진짜 이거 꺾였잖아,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이 사람들 너무하지 않아요? 배려 없이. 배려 없이 이렇게 나쁜 짓만 하고 다니니까 나쁘게 살아야 해요. 이거 다 번개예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벌레라고요! 말하는 대로. 저 얄미운 친구 떨어졌고요. 나이스고요. 수구수구 라이키. 저 친구 머리 밝기. 머리 밝기. 머리 밝기. 머리 밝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 저 살아남았는데, 아까 너무 나쁜 친구. 자, 몇 번 죽으실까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봐볼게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시영이님이랑, 그리고 또, 저 베이컨 친구랑, 제가 다 봤어요. 이번 도넛을 한번 아, 이거, 도넛 좋아해. 도넛. 점프맷이잖아요. 이것도 도넛, 도넛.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안. 아, 빨리 올라가세요. 저 배려심 있죠? 응.
아, 저기.
아, 떨어졌어요. 아, 진짜 짜증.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무서워. 엄마, 엄마. 엄마야, 엄마야. 아야, 아야, 아파요. 죽어버렸네. 아야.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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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죽었어요? 시영이님이라? 시영이님이네요. 떡볶이. 아니. 피자 드실? 껌 드실? 껌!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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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맛있겠지. 얘 무슨 껌이에요, 근데? 말하는 대로.
난 치킨 모양 껌이야.
아, 뭐. <laughs> 네, 네. <laughs> 치킨, 시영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는 치킨 모양 껌이래요.
이거는 햄버거 모양 껌.
이번에는 햄버거 모양 껌이 이번에 햄버거 모양 껌 먹고 있대요. 시장님이요. 말하는 대로 용암 탈출 이런 거 있군요. 용암 탈출, 용암 탈출, 용암 탈출. 대장님 내 말 말야지 줘. 우리 안돼 안돼 우린 안돼 안돼. 저 친구 배려심 없네요. 정말 정말 정말이에요. 제 말이 맞아요. 여러분 구독 꾹 해주세요. 시영아 일로 오세요. 시영이 씨 일로 오세요. 네, 여기가 더 높아요. 저 친구들은 쌈을 싸나? 쓰러뜨려야. 뭐야 이거?
먹고.
이거 먹어. 검정색 타고 있는 거 먹어. 우리 거 타면 안 되는도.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요. 아파, 아파. 됐다. 살았어요. 저 친구는 떨어지면서 죽었네요. Oh my god, oh my, oh my god, is. 우와, 몇 번, 하나, 둘, 셋, 넷. 4명 죽었네요. 4명, 제가 지금 제 눈으로 봤을 때는 4명이 죽었어요. 못 본 친구도 있으면 죄송합니다. 오, 노란색 이거 뭐예요? 피다미스? 이거 들어보긴 했는데 이거 이름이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티라미수.
아니, 제가 정확하게 듣진 못했지만 제가 아는 거는 피라미스예요. 피라미스. 피라미스가 뭐예요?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 마 옆으로 파키 한방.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하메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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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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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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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리기, 밀어버리기, 밀어버리기예요. 이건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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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gasps> 저 살았어요, 대박! 노란색 피해서 살았어요. 아, 딴 친구는 바나나를 이렇게 냅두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네요. 저 진짜 나쁜 친구 아니야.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저 친구가 한 거예요.
진짜요? 나 보여야
장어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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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모로. Hello? My meat, 양다오. Hello, hello, 비켜, 비켜, 비켜. 이거 친구들이 이랬어요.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친구들이 한 거를 심함으로 보여준 거예요. 저는 그런 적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한 적이 없어요, 진짜.
아, 진짜.
이거 한 사람은 아니 이거 반칙 아닌가요? 아니 진짜 이거 반칙 같은데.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아니 이런 게 어딨나? 아니 원래 이렇게 체육이 쭉쭉쭉 집 깎아야죠.
나 이거 안 할래.
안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영이가 좀 감기가 걸려서 학교를 못 갔는데 시영이가 기분이 상했나봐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엔 다른 게임, 재밌는 게임 골라서 한번 해볼게요. 안녕! 친구들 안녕! 끝!